진짜 오니까 초등학교 아, 다닐 때 소풍 온 느낌이 드네요. 어때요?
네, 그래, 그래요.
아, 이렇게 소나무 밑에서 아, 소풍 와서 도시락 까먹고, 아, 계란 까먹고 그런 생각이 아주 납니다.
와서 도시락 까먹고요. 네. 네. <laughs> 네.
아, 확실히 좋네요, 분위기.
네.
아, 이 소나무는 정말 이게 오래된 것 같아요.
몇백 년 된 것 같네요.
글쎄, 백 년은 모르겠는데 하여튼 아, 소나무가 멋있어요, 참.
네. 네.
아, 소나무는 역시 솔향이 아주 진하게 나는데요.
네.
아, 진짜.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이렇게 와보니까 어렸을 적 진짜 생각이 새록새록 나네요. 예.
네, 옛날 동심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예, 그래요.
네, 갈 때, 가을이라 갈 때도 흔들리고요.
어, 갈 때도 많은데요. 갈 때도.
네, 갈 때, 네.
아, 그래요. 어. 선생님은 어디가 마음에 들어갖고 저를 선택하셨어요?
마음씨요.
마음씨가 좋아요?
네.
아이고.
외모는 별론데요.
<laughs> 외모는 별로예요?
마음씨가 착해야 돼요. <laughs> 네.
외모는 깡이에요?
<laughs> 꽝은 아닌데요. 그래도 외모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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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모보다도 마음씨야.
아, 아, 그래요.
네네.
예. 하여튼 뭐, 마음을 볼 정도 되면 선생님도 뭐 생각이 깊으신 것 같네요. 음.
네, 저도 마음씨는 예뻐요.
근데 뭐, 제가 보기에는 그 얼굴이 뭐 그동안 남자를 많이 사귀었거나 동거를 했을 것 같은데 그 얼굴에 그냥 가만히 있지, 나, 남자분들 그만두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요.
아유, 남자들이 벌처럼 달려와도 제가 다 쫓아버려요.
그래요. 그래요.
네.
그래, 그러니까 여태껏 혼자 지낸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면 하여튼 마음을 보신 거네요.
그렇죠.
예.
살다 보니까 마음이 중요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여성분들이 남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물질적인 것을 많이 추구하는데 선생님은 물질을 전혀 안 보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거지거든요.
<laughs> 거지예요?
거지예요.
설마 거지야 되겠, 거지는 아니겠죠?
아, 저는 앞가림이 안 되고요.
네.
어, 저, 뭐, 거지 수준에 가까운데도 선생님 선택한 거 보면 참, 아, 아, 참, 글쎄, 어, 물질을 추구하지 않는 여성분 같으네요.
음.
예.
그래도 집은 가지고 계시잖아요.
아이고, 뭐, 개집만 한 조그만 집 있습니다.
<laughs> 아유, 개집이라 해도 뭐 설마 개집이에요.
집은. 예.
사람 사는 집이죠.
아, 근데 요즘 여성분들 정말 제가 가파통보 대표님한테도 부탁해갖고 몇 명의 여성분과 전화 교제 또 만남도 해봤는데요.
네.
물질 너무 추구하더라고요. 정말 기가 찬 그런 경우 많던데요.
맞아요. 저도 그랬었거든요. 저도 저, 얼마 전까지도 그랬어요.
그러다 짝꿍 못 찾아요.
아, 그래서, 그래서 그 여성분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음. 어떡해요?
선생님, 노후 준비 빵빵하게 되셨어요.
네.
그래갖고 제가 대답을 못해서 숨이 확 막히더라고요. 빵빵은커녕 제가 <laughs> 제 앞가림이 안 됩니다 라니까 하니까 저기요, 지금 전화가 들어오니까요, 잠시 나중에 전화해요.
네. 네.
그러더니 차단당했어요. 아, 차단당했습니다.
아유, 바로 차단당했어요? 아.
제가 열받아서 진짜 대표님한테 따질 수도 없고, 뭐 이딴 여자를 해줬냐고 따질 수도 없고 정말 화났어요.
네.
그날 제가 소주 한 병 나발 불었습니다.
아이고 참.
예. 그리고 또 한 여성분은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네. 네.
본인이 엄청 재력이 있대요. 뭐 기업도 운영하고 그 다음에 수십억 자산가래요.
네.
그래갖고 저는 뭐 돈을 떠나서 어, 그분이 어, 단점이 하나 있어요.
네.
한 팔십오 킬로그램 나가더라고요, 몸무게.
네. 팔십오 킬로요?
예, 몸무게 팔십오 킬로그램 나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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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자기 관리를 안 하고 또 차는 또 외제차를 끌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돈은 있는 분이에요.
아허.
돈은 수십억 자산가에다가 기업도 하셨다가 그 다음에 몸무게가 한 팔십오 킬로그램라서, 그래서 저는 여태껏 수많은 여성분한테 어, 전화번호를 받고 다 차단당하거나 퇴짜를 맞았단 말이에요.
예. 음. <laughs> 음.
그래서 이 여성분은 어, 뭐, 그, 일단 신체적인 어떤 컴플렉스가 좀 있으시니까, 아, 이제 좀 교제를 한번 잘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으로 이 여성분하고 제가 한 이 주 정도 사귀었어요.
네.
이 주.
네, 네.
그 여성분이 마음에 든대요. 제가 마음에 들고 마음이 순수하고 뭐 괜찮대요.
네. 네.
자기는 뭐 물질을 전혀 안, 남자 재산 안 본대요. 자기 것만 해도 충분하니까. 또 부족하면 좀 쓸 수도 있대요.
네.
한, 한 달, 예, 한 달에 한 오백 정도는 같이 쓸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같이 나눠 쓰면 되죠. 네.
그래서 저는 뭐 여성의 자산을 보고 교제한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여러 명의 여성분으로부터 퇴짜를 맞다 보니까 이 여성분하고는 좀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아, 이제 교제를 했죠.
네. 네.
이 주간. 근데 매일같이 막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통화를 계속했어요.
아이고. <laughs> 네.
근데 되게 뭐 진짜, 아, 잘 됐어요. 잘 돼갖고 제가, 아, 식사도 좀 산 적 있고 그분도 사신 적 있고 그래갖고 또 잠자리까지도 쉽게 또 통과를 시켜 주시더라고요.
네, 네. 아유, 아, 그랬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아, 그동안 퇴짜 맞은 거에 대한 보상인갑다 하고 잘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뭐 정말 제가 잘 해드렸죠.
네.
그분이 좋아하는 탕수육 곱빼기도 한번 시켜드리고요.
아, 탕수육. <laughs>
양장피 팔보채까지 제가 막 진짜 시켜드리니까 좋아갖고 그분은 또 식탐이 좋으시더라고요.
야, 자, 아유,
체격이 있어서 그런지 뭐 너무 좋아하시니까.
네.
그래서 그 여성분이 그러더라고. 어, 자기야 너무 맛있다 막 그러시더라고.
자기야, <laughs> 자기야.
그래서 얼마나 행복해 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아, 정말 이제 정말 살맛이 나는구나, 달달한 맛이 나는구나 이런 것도 좀 느꼈거든요.
음. 꿀 빨았네요.
예, 그래서 꿀을 빨았죠.
달달한 꿀 빨았네.
이 주간은 꿀을 빨았죠.
<laughs>
근데 이 주 지나고 제가 알게 된 비밀을 하나 알게 됐어요.
어떤 비밀이요?
이 여성분이 주사가 있더라고요. 주사.
아, 술, 술, 술주정뱅이였어요?
예, 예, 그래서 술을 거의 매일 한 병을 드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술만 드시면 저한테 전화를 거의 한 시간 더 좋다 아, 할 정도로 막 계속 저기요 보고 싶어 막 이러시는 거예요.
예. 네. 자기야. <laughs> 아유.
그래서 그것도 한두 번이죠.
<laughs>
그거 들어주기가 정말 괴롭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예, 더 깨놓고 얘기했죠. 아우, 진짜 다 좋으신데 술을 좀 끊거나 줄이면 안 되시겠냐라고 하니까 부럭 화를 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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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막 제가 깜짝 놀랐어요.
조폭인가요? <laughs>
예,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좀 줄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상 아닌가요?
그렇죠.
예, 그래서 조금 줄이면 제가 어, 정말 아, 잘 해보고 싶은 어떤 생각도 있었는데 버럭 화를 내고 그 다음부터 아, 저 차단당했어요.
네. 네.
<laughs> 결국은.
아, 그래요? <laughs> 일방적으로 다 저는 네.
아, 차단당했어요. 그러니까 막말로 너 뭐 가진 것도 없는 것이 뭐 나한테 훈계를 해?
아, 저, 아.
뭐 나한테 뭐 지적질을 해? 뭐 이런 수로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막발 차단당하고요.
네. 네. 아.
지금까지 연락이 없고 끝났습니다.
아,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선생님은 또 이렇게 교제를 이렇게 시작했는데 전 솔직하게 저는요 불안해요, 사실.
네. 불안해요?
예, 왜 불안하냐면은 제가 열 명의 연락처를 받으면 아홉 명한테 퇴짜를 받고요.
마, 만나는 여성분마다 불안해요? 예. <laughs> 아유.
그 다음에 한 명은 교제를 어렵게 어렵게 하다가 결국 또 퇴짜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선생님 뭐 외모를 보나 매너를 보나 인성을 보나 다 저는 뭐 진짜 제가 아주 감사하고 정말 제, 저한테는 어, 가분하죠.
네. 음.
가분해서 저는 언제 선생님이 또 돌변해갖고 차단할까 봐 요게 겁이 나요, 사실.
<laughs>
솔직하게 제가 심정이 그래요.
그러세요? 그러세요?
네, 솔직하게 그래요.
아유, 참.
어, 돌변해갖고 또 차단당하면 저 마음 상처 제대로 입죠.
음.
그리고 이제 뭐 이제 그냥 혼자 살려고요. 그래서 차단하실 거예요?
음. 아이, 차단은 안 해요.
아, 차단은 안 하고, 어, 그 다음에 전화를 안 받을 뿐인가요?
뭐 차단. 네. <laughs>
<laughs> 어, 하여튼 저는 상처를 많이 받은 사람이라서요.
예. 그러시겠네요.
아, 지금은 제가, 어, 비록 교제를 하고 있지만은 제가, 어, 불안한 마음이 수시로 들고요.
아이고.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선생님의 또 뭐 보이지 않는 비밀이 또 나타날지 그게 좀 궁금하고요.
아이고.
예, 그래서 지금은 좀 그런 상황입니다.
예. 혹시 저한테 뭐 궁금한 점 있으세요?
궁금한 거요? 언제 차단할 거예요?
예. 어, <laughs> 언제 차단이요?
그게 궁금한, 그게 궁금해요.
아, 차단은 안 하고요.
아, 전화 안 받을 뿐인가요?
아유, 혹시 또 앞, 앞전 여성분이 술주정뱅 했잖아요.
아, 선생님은 뭐 그런 술 드시는 건 없잖아요.
혹시 저, 저는 술을 못 마셔요.
근데 담배를 피우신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은데, 예, 선생님.
저요? 제가 무슨, 저 차, 차단당하고 싶으세요?
<laughs> 아니, 담배 냄새가 지난번에 좀 나서 제가 조금, 어, 의심을 했거든요.
아니, 혹시 담배 피고 오신 거예요?
저는 원래 술, 담배 안 해요.
저는 담배 근처도 못 가요.
아, 그런 거예요?
음, 제가 무슨 어, 그거는 금방 시, 실례하신 거예요.
아, 그럼 죄송하고요. 제가 담배를, 예, 담배를, 아, 아, 저는 담배 냄새가 좀 났길래 혹시 담배는 태우시나?
여성분한테 무슨 담배요. 음.
요즘 젊은 여자분, 나이 드신 분 다 담배 많이 피우시니 많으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아, 여, 아유, 여자분 무슨, 여자분이 무슨 담배를 펴. 저 술도 못 마셔요.
아, 그래요?
예.
음, 그럼 다행이네요.
아유, 아유, 참, 정말 차단하고 싶네요.
근데 선생님 뭐 저기 뭐야, 어, 뭐 어떤 선생님의 어떤 뭐 컴플렉스라든지 이런 거 있나요? 뭐 어떻게 예를 들어 갖고 잠을 잘 때 코를 곤다든지 기타 뭐,
아니, 제가 무슨 코를 골아요. 덩치를 보세요. 제가 술을 마셔서 무슨 코를 마,
아, 코, 아니 지난번에 어 제가 한 분,
차단 당할 만도 하시겠네요. 아유, 진짜 정말.
지난번에 한 분 교제를 했는데요. 그분은 아, 자기가 코를 곤대요. 근데 체격도 작으신데 코를 곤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근데 대부분 체격이 좋으신 분이 코를 고는데, 아, 그래서 그분 예외라는 게 있는가 봐요.
그렇죠.
그분은 되게 왜소하고 조금 했는데, 근데 코를 고, 음, 모르겠어요.
그 피곤하셨나 보죠.
본인이 코를 곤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차단 생각 좀 해봐야 되는데 기분 나쁘네요. 무슨 담배 냄새가 나요. 한번 맡아보실래요?
아, 아니, 그러면 된 거고요.
아, 정말.
괜찮고, 하여튼,
아, 기분 나빠. 모처럼 그냥 야외로 나와서 바람 좀 쐬러 나왔는데 담배 냄새 안 나요.
음, 근데 선생님 어떻게 저기 뭐야, 어, 마음의 문을 여, 여, 여시는 거 언제 여실 거예요?
진짜 좀. 음.
저 급하거든요. 예.
급하기는요?
예, 좀 급하거든요.
급하세요? 아유, 저, 문 언제 열지 모르겠어요.
예.
담배 냄새 난다니까요.
몰라요.
<laughs> 네.
아, 그래요. 근데 뭐, 저는 뭐 상대방이 어, 그, 저, 뭐야, 원하지 않으면 그렇게 저렇게 하지는 않아요.
음. 음.
어, 조급하고 성급하지는 않아요.
음.
근데 저는 최고 관심사가 <laughs> 언제 차단당할까?
음. <laughs>
아, 그게 조금 관심사항이고요. 그, 그렇게 또 차단당하면 뭐, 저, 소주 한 병 또 나발 불어야죠, 뭐.
네. 그, 소주.
<laughs> 예. 하여튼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어, 한적한데 또 이렇게, 어, 나오셔서 감사하고요.
음.
예, 그 뭐, 사람이 다 내 입맛에 딱 맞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예.
다 그냥 뭐, 뭐죠.
저도요, 뭐, 가진 건 없지만은, 가진 건 없지만은, 제 앞가리면 안 되지만은, 마음은 부자예요. 그래서 여성분한테는 정말 잘 해드리고 싶어요.
음.
근데 여성분들은 제가 말을 막 함부로 한다라고 좀 싫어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제가 말을, 예, 말을 함부로 툭툭툭 내뱉는 게 있어요.
금방도 실수하신 거예요. 예. 그, 그렇죠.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은 조금 고쳐야 되는데 그게 잘 안 고쳐지더라고요.
음. 네. 고치실 거는 고치고, 그, 여성분한테 그 다, <laughs> 여성분한테 그 담배 피냐고 물어보시면 그 큰 실례예요.
예, 그, 예, 말을 함부로 툭툭 던지는 게 있어요. 예. 아, 그, 그쵸.
네.
저도 지금 생각하니까 그건 좀, 어, 너무, 예, 말을 함부로 한, 말을 함부로 한 것 같네요.
네. 다른 데 가서 그러면은, 어, 싸, 싸다기 맞아요.
아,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사단 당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말 조심하세요. 저 담배 근처도, 네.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담배 근처도 못 가는 여자예요. 아이, 참.
예, 하여튼 뭐, 중요한 것은 정말, 어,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있는데요.
네. 네. 네.
재밌게 행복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네. 네, 그건 맞아요.
아, 뭐 제가, 아, 이제 정말 가파통보 대표님한테도 이제 미안해서 전화를 못 하겠어요. 대표님, 여자분 하나 해주세요.
네.
징징거리는 것도 제가 진짜 아유 너무 많이 전 찍혔을 거예요 아마.
네.
대표님 제가 열대 명 되는데요.
몇 분이나 소개받으신 거예요? 네.
뭐 그래 뭐 지난, 지난번에 제가 감 한, 감 한 박스 보내줬는데요.
아, 감농사 지으세요?
예, 감, 예, 감도 농사 지금 한 박스 보내드렸는데 뭐 잘 먹었다는 말도 없어요.
감.
근데 예, 그래서 아, 그래서 제가 어, 뭐 너무 징징거려서 그러나 이제 저기 뭐야, 어, 제가 아,
아, 그래요? 아이고, 감을 좋은 거 보내셔야죠. 저는 감 안 보내주셔도 돼요. 저 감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지금 대표님한테 징징 하도 징징거려 찍혀갖고 어, 이제는 정말 전화해서 해달란 말을 하기가 아, 미안해서 못하겠고요.
네, 네,
그래서 요번에 이제 정말, 아, 이제 새로 잘 만나서 이제 교제를 이제 잘 해서 이제는 어, 차단당하지 않게끔 제가 좀 잘 해야죠.
네. 아유.
근데 간혹 제가 또 툭툭 던지는 말이 그게 있어서 그 습관을, 예, 그 습관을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좀 생각 좀 해가면서 말씀을 하시죠.
예, 하여튼
네. 근데 올해 감농사 지으셨다면서 올해 감이 엄 싸던데요?
감이 근데 농사를 제가 좀 잘 지어야 되는데요. 뭐 약도 잘 안 치고 뭐 그러니까 감이 모양이 뭐 시커무리한 거 하고 때깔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농사도 이거 부지런해야 되구나. 대충 뭐 하면 될 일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여자친구 남자친구 사귀는 것도 이거 대충 해서 될 일이 아니구나.
그럼요.
정말 이거는 농사 짓는 거 이상으로 참 어렵다라는 느낌이 들어서요.
그럼요. 그 여성분 만날 때도 아이고 수, 수, 그 담배 냄새 나네요. 그러고 어, 짜장면이나 짬뽕 그런 거 시켜드리지 말고 맛있는 거 사드리고.
어, 그래도 꽃배기 시켜드렸는데 그렇게,
아이고, 짜장면 꽃배기 뭐예요? 그냥 그 어디 한정식 가서 맛있는 거 사드리고.
아니 그, 아니 그 여성분이 뚱뚱한 여성분이요, 꽃배기 시켜드리고 팔보채 양장피까지 시켜드리니까 예, 그분이 막 잘 드시더라고요.
음. 아유, 중화요리 그냥 한상 차려드렸네요.
그렇게 실컷 잘 드시고 결국은 제가 뭐, 어, 주사가 있는 거 좀 술 좀 줄이라고 얘기했다고 막 바로 차단당해 갖고요. 제가 아, 말을 함부로 했구나. 뭐 끊고 안 끊고 그분도 나름 생각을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 차단 당할 여, 여성분 그 말씀은 또 그분한테 또 말씀을 들어봐야죠.
근데 그렇게 자기, 근데 제가 그 여성분이 너무 술 드시고 주사가 심하고 제가 그렇게 조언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맨날 밤마다 전화해갖고 자기야 그러면서 뭐, 어, 예, 그러면서 술 주사를 제가 받아들이는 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받기가 너무 힘들으니까 그래서 좀 끊으시라고 한마디 했더니 그 다음에
예. 자기야 보고 싶어서 자기야 그랬겠죠. <laughs> 아니 그 술 주사가 아니고 보고 싶어서 자기야 그랬겠죠. <laughs>
아, 그러니까 그 좀 술 좀 끊고 술 좀 끊고 그렇게 좀 뭐야 하시면 더 삶이 좋을 것 같은데 거의 매일 소주를 드시, 드셔야 잠을 주무신대요.
애교로 봐주셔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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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잠을 술을 드셔야 잠을 주무시는 게 아니라 저를 괴롭히는 것 같았어요.
<laughs> 예, 그,
예. 그때 제가 좀 참았어야 되나요? 어떻게 했어야 되나요?
글쎄요. 그때는 가셔가지고 좀 달래주시지 그랬어요. 거리가 멀었나요?
아, 근데 거, 거리가 멀었어요.
네, 네.
멀어갖고 뭐 가까이 있었으면 아마 찾아왔겠죠. 저한테 찾아와갖고 막 술 한 병 사갖고 오라고 막 그 사갖고 가겠다라고 했겠죠.
예, 예,
예.
예. 거리가 뭐, 장거리, 장거리 연애였어요?
거리가 멀어갖고, 예. 그래서 그분하고 교제한 그런 아픈 추억이 있습니다, 제가.
예. 음.
예.
예, 아이고.
그래서 이제는 이제 뭐 더 이상 소개받겠다라고 또 전화하기도 미안하고 해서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잘 이제 어, 교제를 선생님하고 시작했으니까 이제 하여튼 재밌게 잘 해보자고요. 저도 그렇게 이제 해서 마무리하고 이제 선생님하고 잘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요, 가게였어 가지고, 예, 네.
하여튼 뭐 앞으로 제가 이제 말 같은 것도 이제 한번 툭툭 던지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잘 이제 선생님 입장에서 생각하고 배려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예. 저 아니 또 다른 분을 만나시더라고요.
선생님 사랑합니다.
네. 아, <laughs> 그, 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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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를 안 통하거든요, 저는요.
<laughs> 애교 좀 떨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가시죠. 식사를 갑시다.
네, 뭐 사주실 거예요? 저는 중화요리는 사양합니다.
아이고, 아, 짜장면 꽃배기 어때요?
짜장면 곱빼기 싫어요.
아, 양장피 어때요?
아, 양장피 말고 한정식이요.